슈퍼주니어의 비주얼 담당은 희철이가 맞다라고 정색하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규현이가 생각할 때는
얼굴만 봐서.
얼굴만 봐서는 동해 형이.
네.
<laughs> 안타깝게도 동해 형을.
동해? 누구예요?
아, 진짜 순정만해서 나 우와.
와. 진짜 야, 멋있으시다.
데뷔 초부터 하단 말이에요.
규현 씨
맞아. 저는 항상 우리 팀 규현 생각이 1등은 동해 형이다. 처음 봤을 때 전 그때 연습생이었거든요. 슈퍼주니어 멤버들이 샥 들어온 거예요.
아우라 아우라.
슈퍼주니어다 하는데 갑자기 동해 형을 봤는데 진짜 순정만화에서 튀어나온 사람 같은 거예요.
진짜
난 게 있나? 노래 빼고? 외모? 외모?
아, 거기 동해 형이 있잖아요.
동해 형이 제가 있잖아요.
예?
제가 있잖아요.
너무 잘생겼어. 이 동해만의 이 안무 표현. 아니 두 번 저건 별론데? 아니 잘생긴 얼굴 자꾸 저렇게 망친다니까. 아니 그냥 평범하게 하라고. 아니 저 얼굴을 저렇게 쓰나? 그 앞머리 좀 그만 올렸으면 좋겠어요. 살짝 이렇게 내리면 미소년 같고 얼마나 좋아. 저거 봐. 자꾸 저렇게 머리를 올린대. 저 뭐야 저거는? 저 헤어밴드 뭐야? 저 얼굴 저렇게 쓸 거면 나를 주든가. 동해 형은 그냥 씻고 나와서 아무것도 안 한 그 상태가 그냥 제일 멋있어요. 근데 그거를 자꾸 막 올백하고 막 뭐 헤어밴드 쓰고 뭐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지.
야, 와, 뮤비야 뮤비. 야, 나 깜짝 놀랐어. 잘생겼어. 아, 소전미 뿜뿜. 야.
아, 잘생기네.
연습했네.
잘한다 노래.
오늘은 우리 오프라인 알림 상태 표시 부재중이야 이미 really offline 하루 종일 something 하면 모든 good thing.